오늘 15일이죠? 겨울비가 부슬부슬 내리네. 공부하기 싫으네. 그죠? 강의하기도 싫고 어디 놀러가서 차나 한잔 마시면서 그랬으면 좋겠는데 꼬시니까 또 살살 넘어오는 거 봐라 또. <laughs> 자, 이제 기초 입문 과정이 이제 서서히 이제 끝나가고 있어요. 우리 민법은 이제 오늘하고 다음 주면 이제 마무리하죠. 이제 그 다음 주가 이제 남긴 남았는데 그때 이제 공시세법이 이제 격주하다 보니까 아마 수요일 날은 공시법이 이제 들어가는 것 같고, 우리 민법은 오늘하고 다음 주에서 마무리 좀 질 것 같습니다. 뭐 입문 과정이니까 제가 계속 강조해드렸던 거, 기본 어떤 용어 같은 것들, 그 다음에 틀, 그런 걸 잘 잡고 들어가시면 돼요. 좀 막 깊이 있는 여러 가지를 뭐 보려고 할 게 아니라, 그럼 결국은 복습을 좀 자주 하셔야 되는데 많이 뭐 나름대로 복습도 하시고 하실 텐데, 자, 지난주에 저하고 배우셨던 내용들, 이제 지난주에 물권법을 들어갔으니까 물권법에 대한 얘기들을 한번 쭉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진도 나가도록 할게요. 자, 물권법. 이제 민법 중에 물권이라는 권리를 배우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물권이라는 권리는 물권 법정주의다 해서 우리 마음대로 만들 수가 없어요. 그 물권하고 종류, 그 다음에 내용은 다 법에 정해져 있는 거죠. 이걸 물권 법정주의라고 합니다. 특히 이제 물권의 종류로서 우리 민법에서 정해놓던 게 8가지가 있는데 그 8가지를 한번 나눠보죠. 가장 기초적인 게 점유권이고, 그 다음에 이 점유를 정당하게 하는 모든 권리들을 본권이라고 그래요. 본권. 자, 이제 본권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소유권이라는 게 있고, 소유권이 완전한 물권이죠. 그 소유권을 일부씩 제한하는 물권들이 나오는데, 자, 제한하는 물권 중에 소유권 중에 사용, 수익하는 그런 내용을 제한하는 것을 용익물권이라면서 여기는 세 가지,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이라는 게 있죠. 그 다음에 담보물권도 세 가지가 있는데 유치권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질권, 우리 시험법은 아니지만, 그 다음에 저당권, 이렇게 해서 이제 물권의 종류를 딱 정리하시고, 물권은 이제 그러면 점유권부터 저당권까지 뭐 질권 빠지고 하나씩 하나씩 배우시는 거예요. 자, 이제 하나씩 하나씩 배우는 데를 이제 각론이라고 그러고, 그 공통적인 것을 뽑아서 설명하는 것을 총론이라고 그러는데, 아직은 총론이니까 이 수많은 물권들의 효력들이 있는데 그 효력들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물권적 청구권이라는 게 있죠. 자, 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물권은 그러면 물건에 대해서 자유롭게 행사해야 되는데 누군가 침해하거나 침해할 염려가 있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 그러지 마라, 자, 이렇게 청구하는 권리를 우리가 물권적 청구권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럼 물권적 청구로서 내용은, 자, 침해 모습에 따라서 여러분의 물건을 가져갔으면 돌려달라 해줘야 되겠죠. 물권적 반환 청구. 여러분 땅 위에 다른 사람이 무단으로 건물 지어놓고 살고 있다. 그거 치워달라고 그래야 되겠죠. 방해 제거 또는 방해 배제 같은 얘기예요. 그 다음에 옆집의 축대가 무너질 듯 무너질 듯 해서 금방 아직 무너지지 않았지만 여러분 마당 위에 쓰러질 것 같아. 그것 좀 어떻게 축대 무너지지 않도록 좀 뭐 해달라고요? 예방 좀 해달라. 자, 요게 이제 침해 모습에 따라서 들어간 거고, 자, 결국은 이제 이 물권적 청구는 그 물건이 뭐냐에 따라서 이제 점유권부터 저당권까지 쭉 나오게 된다고 그랬어요. 자, 이런 물권적 청구는 물권 자체는 아니지만 물권으로부터 나오는 거기 때문에 물권과는 떨어져서는 있을 수가 없어요. 항상 물권에 의존합니다. 그러니까 물권이 이전되거나 소멸되면 물권적 청구권도 같이 이전하고 소멸되는 거죠. 따로따로 분리해서 양도하거나 소멸되거나 그러지 않는다. 그래서 쭉 읽다가, 그래서 이 주어가 누가 행사하느냐는 물권적 청구권은 그 현재 물권을 가진 사람만이 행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은 현재 소유자, 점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은 현재 점유자. 그거 따져 들어가면 되죠. 그럼 여기서 전 소유자는 그랬으니까 이게 주어죠. 그러면 얘는 현재 소유자냐 아니냐 그것만 보시면 되는 거지 사실은. 전 소유자는 현재 소유자는 아니니까 소유물 방해 배제 청구, 배제 청구 할 수 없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아주 단순한 구조예요 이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물권적 청구권에 대한 기본을 보셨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총론 들어갑니다. 자, 물권은 물건에 대한 권리다 보니까 그 물건은 동산일 수도 있고 부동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시험은 이제 부동산 중개니까 부동산에 대한 물권 변동, 요걸 이제 기본적으로 배우시게 된다. 그리고 어쨌든 부동산 물권 변동은 크게 두 가지, 법률 행위로 인한 것과 법률 규정에 의한 거죠. 그럼 그 차이가 뭐냐? 법률 행위에 의해서 부동산 물권 변동을 하려면 등기까지 해야 되고, 법률 규정에서 부동산 물권 취득하기 위해서는 등기할 필요는 없다. 하지만 처분하기 위해서는 등기를 해줘야 된다. 이게 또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 되는 거고, 자, 이제 여기까지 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민법 총칙에, 아니, 그 물권법 총칙에 해당되는 것들을 이제 쭉 보셨어요. 강론 들어오면서 이제 점유권부터 하나씩 하나씩 보시는 거죠. 자, 점유권 시험 문제는 한 문제, 두 문제 나오지만 이게 물권의 가장 기초적인 얘기라서 잘 이해하실 게 있어요. 일단 점유라는 것은 물건을 사실상 지배하는 것을 점유라고 그러죠. 그럼 그대로 그냥 그 자체가 하나로서 권리로서 인정해 주는 것을 이제 점유권이라고 하면서, 여기에 좀 특이한 것들이 많이 나온다.
자, 간접 점유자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은 물건을 사실상 지배하지 않으면서도 점유권이 있는 사람이죠. 자, 어떤 관계냐? 쉽게 해서 물건을 빌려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고 그랬어요. 물건을 빌려준 사람을 간접 점유자, 그 물건 직접 빌려서 사용한 사람을 직접 점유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지상권이라든지 전세권, 질권, 사용대차, 임대차, 임치, 기타 관계로 그랬어요. 자, 이런 관계를 우리가 점유 매개 관계라고 그랬죠. 직접 점유와 간접 점유를 매개해 주는 관계. 자, 타인으로 하여금 물건을 점유하게 한 자를 간접 점유자라고 그러는데, 자, 임대인이라든지 전세권 설정자, 지상권 설정자 다 빌려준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간접 점유자 되는 거고. 그럼 대비해서 임차인이라든지 전세권자라든지 지상권자, 이 사람들은 빌려 사용한 사람들이니까 직접 점유자 이렇게 되는 거죠. 당연히 어쨌든 간접 점유자도 점유자니까 점유권이 있다는 얘기고, 점유보호청구권, 점유권에 의한 물권 청구권의 주체와 상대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여기는 안 나왔지만 이제 점유보조자라는 사람이 나오죠. 점유보조자는 점유자야 아니에요? 아니죠. 뭐 외울 것도 아니죠. 점유보조자니까. 가게 점원들 이런 사람들. 자, 점유물 반환 청구, 점유권에 의한 물건 청구권 행사할 수가 없죠. 거기는. 그 다음에 이제 점유의 형태로서 이제 여러 가지 모습들이 나오는데, 이제 우선 자주점유하고 타주점유. 소유의 의사를 가지고 하는 점유, 자주점유라고 그래요. 소유의사 없이 하는 점유, 타주점유. 그럼 이 소유의 의사가 무슨 뜻이냐 그 얘기인데, 자, 소유의 의사를 가진다 그래 얘기는 점유자가 그 물건을 가지려고 한다 이렇게 해서 생각하시면 돼요. 가지는. 소유의 의사 없다 그러면은 현재는 점유하고 있지만 언젠가는 돌려줄 그럴 점유라고 생각하시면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그 소유의 의사가 있냐 없냐는 판단 기준이 그 점유자의 내심의 의사에 의해서 판단하느냐, 권한의 성질에 따라서 객관적으로 판단하느냐, 권한의 성질에 따라서 객관적으로 판단한다고 그랬죠. 그럼 임대차 계약에 의해서 점유하고 있는 임차인은, 자, 임대차 계약이라는 권한을 보니까 객관적으로 그것은 가지는 거예요. 돌려줘야 되는 거예요. 돌려줘야 되는 거니까 그것은 타주점유가 되는 거고, 매수인이 매매계약을 해서 점유하는 것은, 자, 매매계약을 했다는 것을 가지고 판단하라는 얘기죠. 그럼 매매계약은 자기가 가지려고 매매계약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때는 자주점유자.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나머지, 그래서 자주점유, 타주점유 구별하시고. 자, 이 권한의 성질에 따라서 구별해줘야 되는데, 권한의 성질이 불명확할 때는 일단 점유하고 있는 사람의 점유를 뭘로 추정해준다? 자주점유로 추정해주는데, 자, 이 추정이라는 단어를 보면 항상 뭐하고 연결시키라고 그랬어요?
입증 책임이에요. 입증 책임. 예. 그런 것들이 탁 정해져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딱 하나 나오면은 연결이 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원래 소송에서 자기가 이기려면은 자기가 주장하고 있는 것이 맞다는 것을 입증해야 되는데, 현재 점유하고 있는 사람이 자기가 자주 점유하고 있다라고 주장한다. 자, 그런데 그 사람의 점유는 자주 점유로 뭐가 되니까? 추정받으니까 스스로 그 사람이 입증할 필요는 없고, 저 점유가 타주 점유라고 반대 사실을 주장하는 항상 상대방한테 입증 책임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추정받는 사람이 스스로 뭔가를 주장했다. 근데 인정되지 않았다고 해서 그 추정이 번복되지는 않죠. 이건 뭐 자주점유뿐만 아니라 모든 추정이 다 그렇게 돼 있어요. 의미가. 자, 그 다음에 이제 점유 효력 중에 이제 점유를 하게 되면 여러 가지로 추정해주는 효력이 인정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앞쪽에서는 물권의 효력에서 물권적 청구권이라는 것을 이제 전체로 보셨고, 그 다음에 이제 점유권 파트에서 특이하게 인정된 효력들이 이런 것들이라는 거죠. 일단 좋은 쪽으로 나쁜 쪽으로 추정해주는 것은 좋은 쪽으로, 좋은 쪽으로. 그러면 점유 모습 중에 자, 자주와 타주 중에서는 뭐가 좋은 거예요? 자주가 좋은 거지. 그래서 자주 점유로. 또 선악 중에서는 선의, 평온하고 강폭 중에서는 평온, 은비 중에 공원 중에서는 공연. 자, 그렇게 점유해야지만 법적으로 여러 가지를 인정해 준다는 얘기죠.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추정을 해준다고 그랬죠. 근데 좋은 것 중에 과실 있는 점유와 과실 없는 점유 중에서는 당연히 무과실 점유가 좋은 거죠. 하지만 무과실은 추정되지 않는다는 거 주의해서 보시고, 계속 또 추정되고요. 또 권리도 적법하게 보유한 것으로 추정해 주죠. 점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물건에 대해서 어떤 권리를 행사하고 있다 그러면 그 권리 보이는 게 아닌데 일단 점유물에 대해서는 그 권리가 적법하게 보호된 것으로 추정된다. 자, 하지만 이 점유자의 권리 추정 규정은 부동산 물건에 대해서는 적용되지 않죠. 부동산은 뭘 가지고 판단하셔야 돼요? 등기. 예, 등기를 가지고 추정을 해줍니다. 나중에 등기 가면 또 등기의 추정력이라는 게 또 나와요. 똑같은 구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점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이라고 해서 아까 보셨던 물권적 청구권을 이제 점유권 파트에서 본다는 거죠. 이걸 점유보호 청구권이라고 그러는데, 특히 점유물 반환 청구, 회수 청구를 좀 주의해서 보시라고 그랬지. 자, 점유물 반환 청구, 회수 청구하려면 무조건 반환 청구, 회수 청구할 게 아니라 점유 뭘 당했어야 돼요? 침탈을 당했어야 돼요. 자, 침탈은 점유자 의사에 반해서 뺏기는 거예요. 뺏기는 거. 그러니까 절도나 강도를 당했을 때 얘기지, 사기를 당했다, 잃어버렸다 이런 얘기면 침탈이 아니에요. 반환 청구할 수가 없어요. 자, 간접 점유자, 점유자니까 어쨌든 아까 보신 것처럼 인정되죠.
그 다음에 방해 제거 청구권 보시고, 점유물 방해 예방 청구권. 자, 요건 하나밖에 문제 나올 게 없다고 그랬어요. 점유자가 점유 방해 받을 염려가 있을 때는 그 방해 예방 또는이죠. 여기는 다른 데는 다 밑으로 들어가 있는데 또는으로 돼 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점유권에 대한 얘기들을 쭉 보셨을 겁니다.